오늘 통독본문은 역대상 7장부터 10장까지 말씀입니다. 역대상 7장 이사갈의 아들들은 돌라와 부아와 야숙과 심으론네 사람이며 돌라의 아들들은 우시와 르바야와 여리엘과 야메와 입삼과 스무엘이니 다 그의 아버지 돌라의 집 우두머리라. 대대로 용사이더니 다윗대에 이르러는 그 수요가 2만 2천 6백 명이었더라. 우시의 아들은 이스라히야요. 이스라히아의 아들들은 미가엘과 오바자와 요엘과 이시아 다섯 사람이 모두 우두머리며 그들과 함께 있는 자는 그 계보와 종족대로 능히 출전할 만한 군대가 3만 6천명이니 이는 그 처자가 많기 때문이며 그의 형제 이사갈의 모든 종족은 다 용감한 장사라 그 전체를 계수하면 8만 7천명이었더라 베냐민의 아들들은 벨라와 베겔과 여디아엘 세 사람이며 벨라의 아들들은 에스본과 우시와 우시엘과 여리못과 일이 다섯 사람이니 다그 집의 우두머리요 큰 용사라. 그계보대로 계수하면 2만 이천 삼십 명이며 베겔의 아들들은 스미라와 요아스와 엘리에셀과 엘리오네와 오므리와 여레못과 아비야와 아나돗과 알레멧이니 베겔의 아들들은 모두 이러하며 그들은 다그 집의 우두머리요 용감한 장사라. 그 자손을 계보에 의해 계수하면 2200명이며 여디아엘의 아들은 빌한이요 빌한의 아들들은 여우스와 베냐민과 에훗과 그나아나와 세단과 다시스와 아이사하리니 이 여디아엘의 아들들은 모두 그 집의 우두머리요 큰 용사라 그들의 자손 중에 능히 출전할 만한 자가 17200명이며 이레 아들은 숩빔과 후빔이요 아헬의 아들은 후심이더라 납달리의 아들들은 야시엘과 군이와 예셀과 살루미니, 이는 비라의 손자더라. 문하세의 아들들은 그의 아내가 낳아준 아스리엘과 그의 소실 아람 여인이 낳아준 길르하세 아버지 마길이니, 마길은 훗빔과 숲빔의 누이 마아가라 하는 이에게 장가 들었더라. 문하세의 둘째 아들의 이름은 슬로브하시니슬로부하은 딸들만 낳았으며, 마길의 아내 마아가는 아들을 낳아 그의 이름을 베레스라 하였으며, 그의 아우의 이름은 세레스이며 세레스의 아들들은 울람과 라겜이요. 울람의 아들들은 부단니 이는 다 길라앗의 자손이라. 길라앗은 마길의 아들이요. 문하셋의 손자이며 그의 누이 함물레겟은 이수훗과 아비에셀과 말라를 낳았고 스미다의 아들들은 아이안과 세겜과 리키와 아니암이더라. 에브라임의 아들들은 수데렐라요. 그의 아들은 베레시요. 그의 아들은 다하시요. 그의 아들은 엘르아다요 그의 아들은 다하시오. 그의 아들은 사바시오. 그의 아들은 수델라며. 그가 또 에셀과 엘로아스를 낳았으나 그들이 가드 원주민에게 죽임을 당하였으니 이는 그들이 내려가서 가드 사람의 짐승을 빼앗고자 하였습니다. 그의 아버지 에브라임이 여러 날 슬퍼함으로 그의 형제가 가서 위로하였더라. 그리고 에브라임이 그의 아내와 동침함에 임신하여 아들을 낳으니 그 집이 재앙을 받았으므로 그 이름을 브리아라 하였더라. 에브라임의 딸은 세헤라이 그가 아래의 윗성 벳 호론과 우센 세헤라를 건설하였더라. 브리아의 아들들은 레바와 레셉이요. 레셉의 아들은 델라요. 그의 아들은 다하니요. 그의 아들은 라다니요. 그의 아들은 암미우시요. 그의 아들은 엘리사마요. 그의 아들은 눈이요. 그의 아들은 요수하더라. 에브라임 자손의 토지와 거주지는 베델과 그 주변 마을이요. 동쪽으로는 나란라니요 서쪽에는 개셀과 그 주변 마을이며, 또 세겜과 그 주변 마을이니, 아사와 그 주변 마을까지며, 또 문하셋 자손의 지게에 가까운 베스안과, 그 주변 마을과 다한악과그 주변 마을과 무깃도와, 그 주변 마을과, 돌과 그 주변 마을이라. 이스라엘의 아들 요셉의 자손이 이 여러 곳에 거하였더라. 아셀의 아들들은 임나와 이스아와 이수위와 부리아요, 그의 매제는 세라이며, 그리아의 아들들은 헤벨과 말게일이니 말게일은 비르사이의 아버지이며 헤벨은 야블렛과 소멜과 호담과 그들의 매제 수아를 낳았으며 야블렛의 아들들은 바삭과 빔할과 아스와디니 야블렛의 아들은 이러하며 소멜의 아들들은 아히와 로가와 호바와 아람이요. 그의 아우 헬렘의 아들들은 소바와 임나와 셀레스와 아마리요. 소바의 아들들은 수아와 하르네벨과 수알과 베리와 이무라와 베셀과 훗과 사마와 실사와 이드란과 부에라요. 예들의 아들들은 여분네와 비스바와 아라요. 울라의 아들들은 아라와 한예일과 리시아이니 이는 다 아셀의 자손으로 우두머리요. 정선된 용감한 장사요. 방백의 우두머리라. 출전할 만한 자를 그들의 계보대로 계수하면 2만 6천 명이었더라. 역대상 8장. 베냐민이 낳은 자는 마다들 벨라와 둘째 아스벨과 셋째 아하라와 넷째 노하와 다섯째 라바이며 벨라에게 아들들이 있으니 곧 아딸과 게라와 아비훗과 아비수아와 나아만과 아호아와 게라와 스부반과 후람이라 에우세의 아들들은 이러하니라 그들은 게바 주민의 우두머리로서 사로잡혀 마하나스로 갔으니 곧 나아만과 아히야와 게라이며 계란은 또 우사와 아이훗을 낳았으며 사하라임은 두 아내 후심과 바하라를 내보낸 후에 모압당에서 자녀를 낳았으니 그의 아내 호데스에게서 낳은 자는 요밥과 시비아와 메사와 말감과 여우스와 사가와 미르마이니 이 아들들은 우두머리이며 또 그의 아내 후심에게서 아이둡과 엘바알을 낳았으며 엘바알의 아들들은 에벨과 미삼과 세메시니 이는 오노와 롯과 그 주변 마을들을 세웠고, 또 브리아와 세마이니, 그들은 아얄론 주민의 우두머리가 되어 그들이 가두 주민을 쫓아냈더라. 아히요와 시삭과 여레못과 스바다와 아랏과 에델과 미가엘과 이스바와 요한은 다 브리아의 아들들이요. 스바다와 무슬람과 히스기와 헤벨과 이스무레와 이슬리아와 요밥은 다 엘바알의 아들들이요. 야김과 시그리와 삽디와 엘리에네와 실르데와 엘리엘과 아다야와 브라야와 시무라스는 다 시무이의 아들들이요. 이스반과 에벨과 엘리엘과 압돈과 시그리와 하난과 하나냐와 엘람과 안도디아와 이브디아와 분우엘은 다 사삭의 아들들이요. 삼스레와 스하랴와 아달랴와 야레시아와 엘리아와 시그리는 다 여로함의 아들들이니 그들은 다 가문의 우두머리이며 그들의 족보의 우두머들이었어 예루살렘에 거주하였더라. 기부원의 조상 여이엘은 기부원에 거주하였으니 그 아내의 이름은 마아가며 장자는 압도니오 다음은 술과 기스와 바알과 나답과 그돌과 아효와 세겔이며 미글롯은 시무아를 낳았으며 그들은 친족들과 더불어 마주하고 예루살렘에 거주하였더라. 넬은 기스를 낳고 기스는 사울을 낳고 사울은 요나단과 말기수아와 아비나답과 에스바를 낳았으며 요나단의 아들은 무리빠을이라 무리빠을은 미가를 낳았고 미가의 아들들은 비돈과 멜렉과 다레아와 아하스며 아하스는 여우아따를 낳고 여우아따는 알레멧과 아스마멧과 시무리를 낳고 시무리는 모사를 낳고 모사는 비느아를 낳았으며 비느아의 아들은 라바요 그의 아들은 엘르아사요 그의 아들은 아셀이며 아셀에게 여섯 아들이 있어 그들의 이름은 이러하니 아스리감과 보그르와 이스마엘과 스아랴와 오바댜와 하나니라 아셀의 모든 아들이 이러하며 그의 아우 에색의 아들은 이러하니 그의 맏아들은 울람이요 둘째는 여우스요 셋째는 엘리벨렛이며 울람의 아들은 다 용감한 장사요 화를 잘 쏘는 자라 아들과 손자가 많아 모두 150명이었더라 베냐민의 자손들은 이러하였더라. 역대상 9장 온 이스라엘이 그 계보대로 계수되어 그들은 이스라엘 왕조 실록에 기록되니라. 유다가 범죄함으로 말미암아 바벨론으로 사로잡혀 갔더니 그들의 땅 안에 있는 성읍에 처음으로 거주한 이스라엘 사람들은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느드님 사람들이라. 유다 자손과 베냐민 자손과 에브라임과 문하세 자손 중에서 예루살렘에 거주하는 자는 유다의 아들 베레스 자손 중에 우대이니 그는 암미우세 아들이요, 오무리의 손자요, 이무리의 증손이며, 바니의 현손이며, 실로 사람 중에서는 맏아들 아사야와 그의 아들들이요, 세라 자손 중에서는 여우엘과 그 형제 690명이요, 베냐민 자손 중에서는 하스누아의 증손 호다 위아의 손자 무슬람의 아들 살루요, 여로함의 아들 이브느야와 미그리의 손자 우시의 아들 엘라요. 이브느야의 증손 루엘의 손자 스바다의 아들 무슬람이요. 또 그의 형제들이라. 그들의 계보대로 계수하면 956명이니 다 종족의 가문에 우두머리들이더라. 제사장 중에서는 여우야와 여호야립과 야긴과 하나님의 성전을 맡은 자 아사랴이니, 그는 힐기야의 아들이요, 무슬람의 손자요, 사독의 증손이요, 무라요의 현손이요, 아히두베 오대손이며, 또 아다야이니, 그는 여로함의 아들이요, 바수울의 손자요, 말기야의 증손이며, 또 마세이니, 그는 아디엘의 아들이요, 야세라의 손자요, 무슬람의 증손이요, 무실레밋의 현손이요, 인멜의 오된손이며또 그의 형제들이니, 종족의 가문의 우두머리라. 하나님의 성전의 임무를 수행할 힘 있는 자는 모두 1760명이더라. 레위 사람 중에서는 무라리자손 스마야이니, 그는 하수베 아들이요, 아스리감의 손자요, 하사바의 증손이며, 또 박박갈과 헤레스와 갈랄과 맞다냐이니, 그는 미가의 아들이요, 시그리의 손자요, 아삽의 증손이며, 또 오바데아이니, 그는 스마야의 아들이요, 갈랄의 손자요, 여두둔의 증손이며, 또 베레가이니, 그는 아사의 아들이요, 엘가나의 손자라, 느도밭 사람의 마을에 거주하였더라. 문지기는 살룸과 아굽과 달몬과 아히만과 그의 형제들이니, 살룸은 그 우두머리라. 그 사람들은 전에 왕의 문 동쪽 곧 레위 자손의 진영의 문지기이며 고라의 증손 에비아삽의 손자 고레의 아들 살룸과 그의 종족 형제 곧 고라의 자손이 수종드는 일을 맡아 성막 문두를 지켰으니 그들의 조상들도 여호와의 진영을 맡고 출입문을 지켰으며 여호와께서 함께하신 엘르아살의 아들 비누아스가 옛적에 그의 무리를 거느렸고 무셀레마의 아들 스가랴는회막 문지기가 되었더라. 택함을 입어 문지기가 된 자가 모두 212명이니, 이는 그들의 마을에서 그들의 계보대로 계수된 자요. 다윗과 선견자 사무엘이 전에 세워서 이 직분을 맡긴 자라. 그들과 그들의 자손이 그 순찰을 쫓아 여호와의 성전 곧 성막문을 지켰는데, 이 문지기가 동서남북 사방에 섰고. 그들의 마을에 있는 형제들은 이래마다 와서 그들과 함께 있으니 이는 문지기의 우두머리 된레밑 사람 넷이 중요한 직분을 맡아 하나님의 성전 모든 방과 곳간을 지켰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성전을 맡은 직분이 있으므로 성전 주위에서 밤을 지내며 아침마다 문을 여는 책임이 그들에게 있었더라. 그중에 어떤 자는 섬기는 데 쓰는 기구를 맡아서 그 수요대로 들어가고 수요대로 나오며 또 어떤 자는 성소의 기구와 모든 그릇과 고운 가루와 포도주와 기름과 유양과 향품을 맡았으며 또 제사장의 아들 중에 어떤 자는 향품으로 향기름을 만들었으며 고라 자손 살롬의 마다들 마디다라 하는 레위 사람은 전병을 굽는 일을 맡았으며 또 그의 형제 그아 자손 중에 어떤 자는 진술하는 떡을 맡아 안식일마다 준비하였더라 또 찬송하는 자가 있으니 곧 레위 우두머리라 그들은 골방에 거주하면서 주야로 자기 직분에 전념함으로 다른 일은 하지 아니하였더라. 그들은 다 레위 가문의 우두머리이며 그들의 족보의 우두머리로서 예루살렘에 거주하였더라. 기부온의 조상 여이엘은 기부온에 거주하였으니 그의 아내의 이름은 마아가라. 그의 맏아들은 압돈이요 다음은 술과 기스와 바알과 넬과 나답과. 그돌과 아히오와 스가리아와 미글롯이며 미글롯은 시무암을 낳았으니 그들은 그들의 친족들과 더불어 마주하고 예루살렘에 거주하였더라 넬은 기스를 낳고 기스는 사울을 낳고 사울은 요나단과 말기수아와 아비나답과 에스바을을 낳았으며 요나단의 아들은 무리빠을이라 무리빠을은 미가를 낳았고 미가의 아들들은 비돈과 멜렉과 다레아와 아아스이며 아아스는 야라를 낳고, 야라는 알레멧과 아스마윗과 시무리를 낳고, 시무리는 모사를 낳고, 모사는 비누아를 낳았으며, 비누아의 아들은 르마야요 그의 아들은 엘르아사요, 그의 아들은 아셀이며, 아셀이 여섯 아들이 있으니, 그들의 이름은 아스리감과 보그루와 이스마엘과 스아랴와오바디와 하나니라. 아셀의 아들들이 이러하였더라. 역대상 10장. 블레셋 사람들과 이스라엘이 싸우더니, 이스라엘 사람들이 블레셋 사람들 앞에서 도망하다가 길보아산에서 죽임을 당하여 엎드러지니라. 블레셋 사람들이 사울과 그 아들들을 추격하여 블레셋 사람들이 사울의 아들 요나단과 아비나답과 말기수아를 죽이고. 사울을 맹렬히 치며 활 쏘는 자가 사울에게 따라 미침해 사울이 그 쏘는 자로 말미암아 심히 다급하여 사울이 자기의 무기를 가진 자에게 이르되 너는 칼을 빼어 그것으로 나를 찌르라 할례 받지 못한 자들이 와서 나를 욕되게 할까 두려워하노라 그러나 그의 무기를 가진 자가 심히 두려워하여 행하기를 원하지 아니하며 사울이 자기 칼을 뽑아서 그 위에 엎드러지니 무기 가진 자가 사울이 죽는 것을 보고 자기도 칼에 엎드려져 죽으니라 이와 같이 사울과 그의 세 아들과 그온 집안이 함께 죽으니라. 골짜기에 있는 모든 이스라엘 사람이 그들의 도망한 것과 사울과 그의 아들들이 다 죽은 것을 보고 그 성읍들을 버리고 도망함에 블레셋 사람들이 와서 거기에 거주하니라. 이튿날 블레셋 사람들이 와서 죽임을 당한 자의 옷을 벗기다가 사울과 그의 아들들이 길보아산에서 엎드려 졌음을 보고. 곧 사울의 옷을 벗기고 그의 머리와 갑옷을 가져다가 사람을 블레셋 땅 사방에 보내 모든 이방 신전과 그 백성에게 소식을 전하고 사울의 갑옷을 그들의 신전에 두고 그의 머리를 다곤의 신전에 단지라. 길란 야베스 모든 사람이 블레셋 사람들이 사울에게 행한 모든 일을 듣고 용사들이 다 일어나서 사울의 시체와 그의 아들들의 시체를 거두어 야베스로 가져다가 그곳 상수리나무 아래에 그 해골을 장사하고 7일간 금식하였더라. 사울이 죽은 것은 여호와께 범죄하였기 때문이라. 그가 여호와의 말씀을 지키지 아니하고, 또 신접한 자에게 가르치기를 청하고, 여호와께 묻지 아니하므로 여호와께서 그를 죽이시고, 그 나라를 이세의 아들 다윗에게 넘겨주셨더라.